안녕하세요. 나나스쿨입니다. 오늘은 5학년 2학기 국어 2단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요. 교과서는 76쪽부터 81쪽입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인상 깊은 체험을 떠올려 볼 거예요. 자신이 한 체험 중에서 어떤 체험이 가장 기억이 나는지 떠올려 보면 되고요. 두 번째는요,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갈 내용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아까 두 번째에서 들어갈 내용을 정했으니까 그 일을 떠올리면서 감상이 잘 드러나게 한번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는 76쪽부터 77쪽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글을 쓰는 것을 목표로 하는 수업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우리는 인상 깊은 체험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일 가운데에서 떠오르는 것이 있나요? 붙임사를 보면요, 생각그물 쓰기 자료가 있어요. 그 자료를 활용해서 체험한 일 가운데서 가장 떠오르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이 친구는요, 갯벌조사 체험, 국립종자원 진로체험, 국립생태원 견학 이렇게 세 가지를 떠올렸습니다. 여러분이 다 떠올렸으면요, 2번 보겠습니다. 1에서 떠올린 체험을 인상 깊었던 차례대로 써보세요. 3개를 떠올리면 돼요. 그 3개를 떠올린 다음에 차례대로 써보면 됩니다. 2번을 다 했으면요, 2번 같이 순위를 정한 까닭을 생각하면서 글로 쓸 체험 내용을 골라서 한번 여기 써보세요. 그 체험이 무엇인지 쓴 다음에 그걸 왜 골랐는지도 써야 합니다. 그럼 지금 한번 1, 2, 3번 해볼게요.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보았나요? 이제 여러분은 어떤 체험을 글에 사용할 건지 확실히 알았죠? 그럼 2번 보겠습니다. 체험한 일을 글로 쓰기 전에 친구들과 이야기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붙임 5에 체험 내용 정리하기 자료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1에서 고른 체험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아까 붙임 5 사용하라고 했죠? 그 붙임 5 사용해서 하세요. 여기 연필 친구가 하는 말에 집중해서 들어봅시다. 체험하면서 있었던 일 가운데에서 기억나는 일을 써봐요. 예를 들어서 국립생태원에 견학 갔던 일을 골랐다면 인상 깊게 보거나 배운 점이 무엇인지 쓰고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도 함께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다 정리를 했다면 여길 봐야 될 것 같아요.
1에서 쓴 내용을 살펴보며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근데 현재는 친구들과 이야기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가족들과 이야기한다 생각하고 여기 말풍선을 채워주시고요. 말풍선도 채워주셨다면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궁금한 내용이나 흥미로운 내용을 물어보고 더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써보세요. 그냥 여기서는 그냥 궁금한 내용을 여기다가 써보세요. 아니면 이 친구가 물어본 거에 답을 할 순 없어요. 미술관에 간 친구들은 답을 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미술관에 간 경험을 썼다면 여기다 답변을 해보고요. 아니면 다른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이거는 3번 선택 활동을 할게요. 1, 2번 지금 할 수 있겠죠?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봤나요? 그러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2번과 1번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좀 더 여러분이 체험할 내용을 정했고 그 다음에 그 체험할 내용을 어떻게 글을 쓸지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과서는 78쪽부터 79쪽을 보도록 할게요. 3번 보겠습니다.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는 글의 특징을 생각하면서 이 글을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설 전시실 바로 위에는 한글 놀이터와 한글 배움터 그리고 특별 전시실이 있었다. 아이들이 놀면서 한글을 배울 수 있는 한글 놀이터, 한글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마련한 한글 배움터는 모두 체험과 놀이를 하면서 한글을 이해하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이 흥미로웠다. 특별 전시실에서는요, 국립한글박물관 개관 기념 특별전을 진행했는데 세종대왕 한글문화시대를 열다라는 기획 아래 세종대왕의 업적과 일대기, 세종시대의 한글문화, 세종정신 따위를 주제로 한 정통적인 유물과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현대 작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었다. 박물관을 관람하면서 책과 화면으로만 봤던 한글 유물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신기하고 즐거웠다. 그뿐만 아니라 날마다 세 번씩 운영하는 해설이 있는 관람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더 많은 지식을 쌓으며 관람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번 관람으로 국어 시간에 배웠던 한글을 더 생생하고 자세하게 배우는 소중한 기회를 얻어 무척 뿌듯했다. 지금 이 글은 박물관에 관한 글이었죠? 그러면 여기 2, 3, 4번 한번 해볼게요. 영상을 멈추고 이 빈칸을 채워보는데요. 여기 말풍선도 채워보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다 해보았나요?
그러면 이제 이 글이 뭔지 알게 될 거예요. 이 글을 여러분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따가 쓸 건데요. 지금 이 글도 여러분이 어떤 친구가 했던 체험을 바탕으로 쓴 글이잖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글을 쓰게 될 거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글입니다. 4번 보면요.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쓸 계획을 세워보자고 나와 있어요. 일단 여러분이 글로 어떤 내용을 쓸지 간단하게 간추려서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에서 우리 친구들과 얘기했던 그 장면이죠. 친구들과 주고받은 질문을 떠올리며 글을 쓰기 전에 조사할 내용을 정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과 제대로 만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1번만 하시면 돼요. 대신 1번 할 때 글, 그림, 사진과 같은 조사 자료를 활용할 때에는 출처를 기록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고 글을 쓰도록 하고요. 일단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꼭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봤나요? 그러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체험한 일을 떠올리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글을 잘 쓸지 좀 계획을 해보는, 그리고 다른 사람은 이런 감상을 하는 그런 글을 어떻게 썼는지 볼 수 있는, 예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교과서는 80쪽부터 81쪽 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갈 내용을 정해봅시다. 우리 4에서 계획할 때 살짝 간추려서 정했죠. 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보시고요. 글에 들어갈 체험과 감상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체험을 했는지 3개 쓰시고요. 각각 그 체험에 관한 감상도 써주시면 됩니다. 글의 처음, 가운데, 끝에 들어갈 내용을 핵심어로 정리해보세요. 핵심어이니까 단어로 좀 정리하면 좋겠죠. 여기서 박물관에 갔다면 선생님이 국립중앙박물관에 갔어요. 그러면 유물, 어떤 유물, 어떤 게 있었고 이런 거를 단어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5번 한번 3개 해볼게요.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봤나요? 자, 이제 여러분 글을 쓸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가운데, 끝에 들어갈 것도 다 정리해봤고, 그 다음에 어떤 체험을 할지 세 가지까지 다 적어봤고, 거기에 관한 감상도 적어봤으니 이제 진짜 글을 써보세요. 아까 우리 박물관에 관한 글 읽었었죠? 그것처럼 쓰면 돼요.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었던 체험에 관해서 글을 쓰시면 됩니다. 맨 위에는 제목을 붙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맨 위에 제목은 가장 마지막에 붙여야 된다고 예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마지막에 제목을 붙이시고요. 여기 밑에 글을 이렇게 다 써주세요. 근데 항상 이렇게 글을 쓰다 보면 딱 여기까지 반 쓰고 한 이렇게 멈춘 친구들 있어요. 이러면 안 되고요. 최대한 여기까지는 써보세요. 두 줄 남기는 건 괜찮은데 여기 반까지만 쓰는 건 허용 안 됩니다. 여기까지 좀 최대한 길게 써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멋진 글 한번 써봅시다. 시작! 자, 다 써보셨나요? 선생님은 여러분의 글이 참 궁금해요. 여러분이 어떻게 글을 썼는지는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쓸 때에는요, 인상 깊은 체험을 떠올리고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쓸 계획을 세우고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갈 내용을 정한 다음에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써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다고요? 짧게 얘기하면요, 체험을 한 일을, 여러분 체험한 일을 체험한 일에 감상이 드러나는 그런 글을 쓸 때, 여러분이 아까 그런 글을 쓸 때에는요, 일단 어떻게 글을 쓸 건지 계획을 세웁니다. 첫 번째, 계획 세우기. 두 번째, 내용 정하기. 글에 들어갈 내용 정하기. 그 다음에는 이제 완벽한 글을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가장 마지막에 제목을 붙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가장 마지막에 제목을 붙이는 이유는 막 처음에 제목을 붙였다가 막상 글을 다 써보니까 그 제목이 맞지 않은 제목인 것 같을 때가 꽤 있어요. 그래서 글을 다 쓴 다음에 아, 이런 글에는 이런 제목이 붙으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제목을 붙이면요, 훨씬 쉽게 제목을 붙이고 딱 알맞은 제목을 붙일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지식이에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나중에 이 지식을 여러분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즐거운 국어 시간으로 만납시다. 안녕!